나마스테. 오늘은 엉덩이와 다리 뒷면에 힘을 좀 기르고 몸통과의 협응력을 높이는 동작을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개인의 그 컨디션에 따라서 의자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. 손으로 벽을 짚으실 수도 있고요. 사실 의자나 벽 없이 그냥 맨몸으로 하셔도 좋은 움직임입니다. 우선 저는 의자에서 안내를 좀 드려볼게요. 양발은 골반 너비로 넓히신 상태에서 발 전체에 체중이 좀 잘 분산될 수 있도록 발의 너비나 발끝의 방향을 좀 조절해 주세요. 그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와 다리 뒷면을 먼저 수련을 해보겠습니다. 무게중심을 오른발 쪽으로 살짝 옮겨주세요. 그래서 오른 발바닥부터 오른 엉덩이까지 오른 다리 전체에 무게가 실리는 것을 좀 감지하신 다음에 천천히 왼손은 의자에다가 짚으시고요. 왼쪽 다리에 무게가 빠지면 가볍게 무릎을 뒤로 굽히실 거예요. 오른손은 오른쪽 골반에다가 가볍게 걸쳐주세요. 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발끝을 넘어가지 않는 선상에서 굽히실 겁니다. 오른쪽 무릎을 굽히면 발목도 굽혀지고요. 그 상태에서 오른쪽 고관절이 굽혀질 수 있는 조건이 되거든요. 오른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오른쪽 고관절을 굽히고 엉덩이를 대각 뒤쪽을 향해서 뻗어내셨을 때 정수리는 엉덩이를 뻗어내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뻗어낸다고 상상을 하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때 오른쪽 엉덩이와 다리 뒷면에서 느껴지는 힘을 좀 감지하시면서 자세에서 머물 수 있습니다. 천천히 돌아와서 다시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오른 무릎을 굽히고 그만큼 고관절 앞쪽을 굽히셔서 엉덩이를 대각 뒤로 밀어내실 때 그것과 반대쪽으로 정수리를 대각 위쪽을 향해 뻗어내고 그 상태에서 잠깐 호흡하면서 머무시면서요. 엉덩이와 다리 뒷면에 힘을 좀 감지해 보시면 좋겠어요. 천천히 돌아옵니다. 네, 의자에 손을 짚어서 하실 수도 있고 벽을 짚으실 수도 있고요. 사실은 의자 없이 하실 수도 있어요. 오른 무릎을 굽히고 천천히 한 다리로 균형을 잡으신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고관절을 접고 엉덩이를 대각 뒤로 밀어내실 때 반대쪽, 정수리를 반대쪽으로 뻗어내는 방향성을 같이 인지합니다. 그리고 올라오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오른쪽과 왼쪽을 다 해보시면서 엉덩이의 힘과 다리, 몸 뒷면을 느껴보시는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. 나마스테.